웃기겠다. 삼 점 일육? 삼 점 일육이면 이건 당연히 될 텐데.
마피아를 왜 너무 할 수 있는 게임이 없을걸?
다시, 다시 깔면 돼.
자, 여러분들, 저의 새로운 멤버를, 아, 잠깐만요. 카메라를 바꾸겠습니다. 이 캠, 이 카,
카메라 켜지 마. 카메라 켜지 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얼굴이 안 보이시겠죠? 왜냐고요? 제가 카메라를 아직 안 켜놨거든요.
안녕하세요.
카메라는 이 카메라로 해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알려드릴까요 말까요?
안녕하세요.
저거 카메라 지금 바꾸는 순간 바로 보이거든요?
아, 보이지 말게 해주세요.
그래.
<laughs>
이게 제 동생이에요, 사실상. 사촌 동생이에요, 사촌 동생.
아, 근데 예전에 제가 이거 하다가 좀 접었는데. 에이.
카메라를.
에어컨 방 갈까?
그래, 빨리.
너무 더워요.
지금 바꾸고 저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더워요, 진짜.
여러분들 너무 더우시지 않나요? 저도 솔직히 말해 너무 더워서 이렇게 있는 거예요. 원래 이렇게 안 있는데 진짜 일상에서.
안녕하세요.
저의 친구입니다. 아니, 저의 사촌 동생입니다. 참 귀엽죠?
그건
귀여우시면 좋아요 꾹. 한 명밖에 없어.
한 명이 우리 거야.
나 아니에요. <laughs> 나야. 여러분들 이 영상 유튜브에 올라가지만 한 달 후에 삭제가 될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참 귀여운 동생이죠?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서 때려버리고 싶어요.
때려!
네, 뻥이에요.
때려!
잠깐만요. 카메라 좀 바꿀게요. 너 일로 와.
나 영상 편집해야 돼. 편집하고,
얘는 꿈이 축구선수인데 유튜브를 하겠대요. 참 어이가 없죠?
편집하고 유튜브에 올릴 테니까 내일 올라갈 거예요, 아마도. 아! <laughs> 아마도 내일 올라갈 것 같은데.
제가 이 카메라에 새로운 어플을 추가했거든요. 이걸 해놓긴 했는데 어,
편집 가자.
제가 이상하게 볼 거예요.
아, 진짜, 나 진짜. 음.
제가 판다가 됐죠?
렉 걸렸어, 진짜. 어, 됐다.
부럽다.
안녕하세요. 좀 이상해요. 좀 이 형이 좀 이상한데. 음.
여러분들 얘 말 믿지 마세요. 얘 사촌들은 항상 저랑 싸웁니다.
맞아요. 그건 맞는데.
게임을 같이 하지도 못해요. 왜냐고요? 얘는 게임을 하는, 하지 못해요. 저도 어플 하나 하려고 하긴 하는데 하고 싶지가 않아요. 그걸 뭐지?
근데 하려고 하는데 하고 싶지 않다는 거는 그게 뭔지는 나도 잘 이해가 안 돼.
편집한. <laughs> 여러분들 이해가 안 되시죠? 알려드리겠습니다. 하고 하기는 해야 하는데 하고 싶지 않아요. 귀찮아요 너무. 이런 더운 날씨에다.
자, 이런 우리 형의
여러분들 유튜브 직업이 진짜 쉬운 줄 알죠?
우리 형의 dog sound를 들으시고 있습니다.
아니에요.
Dog sound는
자, 어제부터 얘, 얘 모든 말은 다 음악으로 올라갈 겁니다.
그런가?
여러분들 이분은 욕을 진짜 못해요.
그런가?
너무 못해요. 그래가지고 전에 유튜브에서 욕 배틀을 올리려고 했는데 얘가 욕을 너무 못해서 안 올렸어요.
계속 네, 그런 거 없고요.
솔직히 말해서 원래 못 올려요.
어, 이 형 구라의 제왕이네. 이 형이 나한테 뭐라고 속닥속닥 거리거든요, 지금?
여러분들
속닥속닥이라는 영화가 있거든요? 그걸 말하는 것 같은데
<laughs> 들렸다. 들렸다. 들, 들렸다.
이 형이 좀 이상해요, 좀. 네.
여러분들 얘는 사실 엄청 이상합니다. 왜냐고요? 저한테 시땡 개땡땡 이라고 했어요. 그러면서 난 안 했는데 뭔 헛소리라고 있어 이 개땡땡. 아 <laughs> 아니에요.
그건 이 형이 하는 거고요. 예, 여러분들.
얘가 했어요 분명히. 그리고 진짜 여기에서 안 하고 있잖아. 방금 시땡이라고 했는데 못 들으셨나요? 못 들으셨으면 좋아요 꾹. <laughs>
아, 뭔 dog sound야. 저는 일단 브금 사운, 아, 브금을 다운받도록 할 건데.
여기 여러분들 제가 까먹고 안 하는 게 얘의 모든 말투는 어제 음악으로 올라갈 겁니다.
삐 소리. 삐 소리 넣어드릴게요.
삐삐삐삐삐 삐삐삐삐
삐비비비비.
에브리바디 에브리바디 에브리바디. 여러분들 정, 저의 전기가 보이시나요? 십육밖에 없어요. 십육. 삐 삐삐삐삐 삐삐삐삐삐. 아, 방송에서 그건 그거 아니냐? 여러분들 어전 오버를 해서 이미지를 가져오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꾹.
빠이.
바이.